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동반자 지혜의 향기입니다. 세월의 무게만큼 깊어진 여러분의 지혜에 작은 보탬이 되고자 매일 이 자리에 섭니다. 함께 웃고 함께 배우는 우리의 소중한 시간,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경민입니다. 35년간 시중은행에서 일하면서 마지막 10년은 부지점장으로 근무했고, 현재는 금융소비자보호원에서 고령층 금융상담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의 통장이 갑자기 막히고 있습니다. 20년 넘게 쓰던 통장이 어느 날 갑자기 정지되고 평생 믿고 다니던 은행이 하루아침에 문을 닫고 8천만 원이 든 통장에서 돈을 못 찾게 되는 일이 지금 이 시간에도 벌어지고 있어요. 설마 그런 일이 나한테? 하고 생각하신다면 정말 위험합니다. 제가 직접 상담한 분들만 해도 수백 명이 넘어요. 모두 나는 괜찮을 줄 알았는데라고 하셨거든요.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런 일들이 앞으로 더 많아질 거라는 겁니다. 올해만 해도 100개가 넘는 은행 지점이 문을 닫았고 우리 같은 고령층을 노리는 새로운 금융사기는 하루가 다르게 교묘해지고 있어요. 그럼 내 돈은 어디에 둬야 안전한 건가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경고 하나 드릴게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 중에는 충격적인 진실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끝까지 들어보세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평생 모은 돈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거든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모든 이야기는 실제 사례입니다. 혹시요? 이거 우리 집 이야기네? 하는 부분이 나온다면 더욱 주의 깊게 들어보세요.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잠깐만요. 앞으로 전해드릴 내용이 정말 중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많은 분들께 이 메시지를 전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경민입니다. 35년간 시중은행에서 일하면서 마지막 10년은 부지점장으로 근무했고 퇴직 후에는 금융소비자보호원에서 고령층 금융상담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바로 우리가 평생 모은 소중한 돈을 어떻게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은행에서 일하면서 가장 마음 아팠던 순간들이 있어요. 바로 우리 어르신들이 갑작스러운 변화 때문에 당황해 하시는 모습을 볼 때였거든요. 특히 최근 몇 년 사이에 이런 일들이 정말 자주 일어나고 있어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께 직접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
지난주에는 제가 상담하고 있는 70대 김정순 할머니께서 급하게 찾아오셨습니다. 선생님, 큰일 났어요. 갑자기 통장이 안 된다고 하네요. 라며 손을 벌벌 떨고 계시더라고요. 30년 넘게 은행 현장에 있으면서 이런 상황을 수없이 봤지만 여전히 마음이 아픕니다. 자세히 들어보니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김 할머니는 20년 넘게 같은 은행 같은 지점을 이용해 오셨어요. 매달 연금도 들어오고 공과금도 자동으로 빠져나가는 통장이었는데 말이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현금 자동 입출 금기에서 돈을 뽑으려고 하니까 거래가 제한된 계좌입니다. 라는 메시지가 뜨면서 카드가 나오더래요. 깜짝 놀라서 은행에 전화했더니 휴면 계좌로 전환되어서 지점에 직접 오셔야 합니다. 라는 답변을 들었대요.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었어요. 그동안 다니던 지점이 문을 닫았다는 거예요. 대신 버스로 1시간 반 걸리는 다른 지점을 이용하라고 하더래요. 제가 부지점장으로 일할 때도 이런 상황들을 직접 겪었거든요. 지점 통폐합 결정이 나면 고객분들께 안내 문자를 보내기는 하지만 실제로는 많은 분들이 그 내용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세요. 특히 우리 어르신들은 요즘 스팸 문자가 워낙 많다 보니 중요한 안내도 그냥 지워버리시는 경우가 많아요. 김 할머니 같은 분들이 요즘 정말 많아지고 있어요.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제가 현장에서 직접 경험한 바로는 첫 번째 이유가 은행들이 문을 닫는 속도가 너무 빠르다는 거예요. 올해만 해도 주요 은행들이 100개가 넘는 지점을 없앴거든요. 저희 은행도 예외는 아니었어요. 왜 이렇게 지점을 없앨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비용 때문입니다. 지점 하나를 운영하는 데 드는 비용이 연간 수억 원이거든요. 임대료, 인건비, 시설 운영비까지 합치면 정말 큰 돈이에요. 반면에 모바일 고객 한 명을 관리하는 비용은 월 몇천 원 정도밖에 안 들어요. 두 번째 이유는 은행들이 모든 걸 스마트폰으로 하라고 한다는 거예요. 제가 상담할 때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왜 앱을 써야 하나요? 예요. 앱을 깔고 인증서를 만들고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젊은 사람들에게는 쉬운 일이지만 우리 나이에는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실제로 제가 만난 또 다른 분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부산에 사시는 78세 박영수 어르신인데요. 30년 넘게 다니던 은행 지점이 갑자기 문을 닫았어요. 그 지점에서 받던 모든 서비스가 중단된 거죠. 적금 만기도 다가오고 대출 상환도 해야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더래요. 제가 부지점장으로 일할 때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바로 이런 때였어요. 오랫동안 저희를 믿고 거래해 주신 고객분들께 지점 폐쇄 소식을 전해드려야 할 때 말이죠.
어떤 할머니는 선생님, 나는 컴퓨터도 모르고 스마트폰도 어려운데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라며 눈물을 보이시기도 했어요. 이런 상황에서 가장 큰 문제는 뭘까요? 바로 우리가 그동안 믿고 있던 안전망이 하나씩 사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문제가 생기면 은행에 가서 직접 얘기하면 해결됐잖아요. 저희도 고객분들 얼굴을 다 알고 있었고 어떤 상황인지 바로 파악해서 도와드릴 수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런 관계가 점점 사라지고 있어요. 대신 콜센터로 전화하라고 하는데 기계 음성만 나오고 사람과 연결되려면 한참을 기다려야 해요. 연결된다 해도 앱을 이용해 주세요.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세요. 라는 말만 반복하죠. 특히 우리 또래에게는 이런 변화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가 될 수 있어요. 통장이 막히면 연금도 못 받고 병원비도 못 내고 생활비도 없어지거든요. 젊은 사람들은 다른 방법을 찾을 수 있지만 우리는 그 하나의 통장이 전부인 경우가 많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제가 35년간 이 분야에서 일하면서 배운 건 어떤 변화든 미리 알고 준비한다면 충분히 대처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사실 은행들도 이런 문제를 알고 있어서 몇 가지 대안을 마련하고 있어요. 중요한 건 이런 변화의 흐름을 이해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준비를 미리 해두는 거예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방법들은 모두 현장에서 직접 경험하고 검증된 것들입니다. 지금부터 그 방법들을 하나씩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이런 변화가 단순히 지점 몇 개 없어지는 문제로 끝나지 않더라고요. 제가 상담하면서 만난 사례들을 보면 문제가 훨씬 복잡하고 심각해요. 먼저 예금자 보호제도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은행에 돈 넣어두면 5천만 원까지는 정부에서 보장해 준다는 이야기 말이에요. 맞아요. 그런 제도가 있어요. 올해 9월부터는 1억 원까지 보장해 준다고 하고요. 그런데 제가 상담하면서 만난 76살 최순덕 할머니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할머니는 평생 모은 8,200만 원을 모두 한 은행에 넣어두셨어요. 정부에서 보장해 준다니까 안전하겠지라고 생각하셨던 거죠. 그런데 어느 날 뉴스에서 그 은행이 경영난에 빠졌다는 소식을 들으셨어요. 깜짝 놀라서 저를 찾아오신 거죠. 선생님, 제 돈 다 날아가는 건 아니죠? 라고 하시면서 떨고 계시더라고요. 사실 예금자 보호제도에는 함정이 있어요. 1억 원까지 보장해 준다고 하지만 그건 한 사람이 한 은행에 넣어둔 돈 전체를 합쳐서예요. 최 할머니처럼 8,200만 원이면 다 보장받겠지만 만약 1억 5천만 원이 있었다면 5천만 원은 날아갈 수도 있다는 거죠. 더 큰 문제는 실제로 보상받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은행이 문을 닫았다고 해서 다음 날 바로 돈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하고 짧게는 몇 달, 길게는 1년 이상 걸릴 수도 있어요. 그동안 생활비는 어떻게 하라는 건지 답답하죠. 그래서 요즘에는 새마을 금고나 신용협동조합 같은 곳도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실제로 작년에 경남과 전북 지역에서 새마을 금고 몇 곳이 갑자기 문을 닫는 일이 있었거든요. 창원에 사시는 74 이봉철 어르신도 그때 큰 충격을 받으셨어요. 평생 모은 9천만 원을 동네 새마을 금고에 넣어두셨는데 갑자기 업무정지 소식을 들으신 거예요. 내가 이 동네에서 30년 넘게 살면서 그 금고를 믿고 맡겨뒀는데 이럴 수가 있나라고 하시면서 며칠 밤잠을 못 이루셨대요. 새마을 금고나 신협도 예금자 보호가 되긴 해요. 하지만 시중은행과는 조금 다른 방식이거든요. 정부 예금보험공사가 아니라 각 기관의 중앙회에서 보장하는 구조예요. 그래서 실제 사고가 터지면 대응이 좀 더 복잡하고 시간도 오래 걸릴 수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더 심각한 문제가 생기고 있어요. 바로 금융사기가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지점이 없어지고 모든 게 스마트폰으로 바뀌면서 사기꾼들이 그 틈을 노리고 있거든요. 천안에 사시는 72살 정혜숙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어느 날 은행에서 왔다며 문자가 왔어요. 보안 업데이트를 위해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라는 내용이었는데 평소 은행에서 이런 문자를 자주 받으시던 터라 별 생각 없이 클릭하셨대요. 그런데 며칠 뒤 통장을 확인해 보니 550만 원이 사라져 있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은행에 전화했더니 고객님이 스마트폰으로 이체하신 것 같은데요 라는 답변을 들으셨어요. 할머니는 스마트폰 이체가 뭔지도 모르시는 분인데 말이에요. 더 속상한 건 평소 다니던 지점이 없어져서 직접 가서 따질 수도 없었다는 거예요. 콜센터에 전화해봐도 수사기관에 신고하세요. 증빙서류를 준비해 오세요 라는 말만 반복하더래요. 이런 일들이 요즘 정말 많아지고 있어요. 예전에는 이상한 일이 생기면 평소 알고 지내던 은행 직원분께 물어볼 수 있었잖아요. 그분들이 아, 이건 사기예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라고 바로 알려주셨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그런 사람들이 없어요. 콜센터 직원들은 매뉴얼대로만 답변하고 우리가 실제로 어떤 상황인지는 잘 모르죠. 그러다 보니 사기꾼들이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된 거예요.
특히 요즘 나오는 새로운 사기 수법들은 정말 교묘해요. 은행 이름을 사칭해서 문자를 보내고 가짜 앱을 만들어서 설치하게 하고 심지어는 진짜 은행 직원인 것처럼 전화를 걸어와서 개인정보를 빼내려고 해요. 얼마 전에는 대구에 사시는 76살 김영철 어르신이 이런 일을 겪으셨어요. 국민은행에서 왔다며 전화가 왔는데 어르신 계좌에 이상 거래가 감지됐습니다. 확인을 위해 비밀번호를 알려주세요 라고 하더래요. 김 어르신은 평생 성실하게 사신 분이라 은행에서 그러면 알려줘야지라고 생각하고 비밀번호를 알려주셨어요. 그 다음에는 보안카드 번호도 확인이 필요합니다 라고 해서 그것도 알려주셨고요. 다음 날 확인해 보니 계좌에서 2천만 원이 사라져 있었어요. 그제야 사기라는 걸 깨달으신 거죠. 은행에 신고했지만 고객님이 직접 알려주신 정보로 이체된 것이라 책임지기 어렵습니다 라는 답변만 들으셨대요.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정말 안타까웠어요. 우리 어르신들이 평생 믿어왔던 시스템들이 하나둘씩 변하고 있는데 그 변화에 대한 충분한 안내나 보호장치는 부족한 것 같아요. 은행들은 시대가 바뀌었으니 디지털에 적응하세요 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우리 같은 고령층을 위한 배려가 많이 부족해요. 예를 들어 똑같은 적금 상품인데 스마트폰 앱으로 가입하면 금리가 높고 창구에서 가입하면 금리가 낮은 경우가 많거든요. 대전에 사시는 75살 박진수 어르신도 이런 경험을 하셨어요. 은행에 적금을 가입하러 가셨는데 직원이 모바일 전용 상품은 연 3.5%인데 창구 상품은 2.6%입니다 라고 하더래요. 같은 돈인데 스마트폰을 못 쓴다고 거의 1%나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점점 디지털을 쓰지 않는 사람들이 불이익을 받는 구조가 되어가고 있어요. 수수료도 그렇고 서비스 속도도 그렇고 심지어는 상담받기도 어려워지고 있죠. 하지만 이런 변화들을 미리 알고 대비한다면 충분히 대처할 수 있어요. 다음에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이런 문제들에 대한 해결책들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어요. 정부와 금융기관들도 이 상황이 심각하다는 걸 알고 몇 가지 대안을 만들고 있거든요. 가장 주목할 만한 변화가 바로 은행 대리 업무 제도예요. 이게 뭐냐면 우체국이나 농협에서도 다른 은행 업무를 볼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국민은행 통장을 가지고 있는데 국민은행 지점이 없어졌다면 동네 우체국에 가서 입금이나 출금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실제로 광주에 사시는 76살 김순애 할머니가 이 제도의 첫 번째 수혜자 중 한 분이에요.
그동안 다니던 우리은행 지점이 문을 닫아서 1시간 넘게 버스를 타고 다녀야 했는데 이제는 집에서 걸어서 10분 거리 우체국에서 모든 업무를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정말 꿈 같아요. 예전처럼 가까운 곳에서 은행 일을 볼 수 있다니라고 하시면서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입금, 출금은 물론이고 계좌 조회나 간단한 이체도 다 가능하다고 해요. 하지만 이 제도도 아직은 완벽하지 않아요. 모든 업무가 다 되는 건 아니거든요. 복잡한 대출 업무나 투자 상품 같은 건 여전히 본점에 가야 해요. 그리고 모든 우체국이나 농협에서 모든 은행 업무를 다 해주는 것도 아니고요. 부산에 사시는 78살 최영식 어르신도 이런 경험을 하셨어요. 동네 농협에 가서 신한은행 업무를 보려고 했는데 아직 신한은행과는 계약이 안 되어 있어서 안 됩니다 라는 답변을 들으셨대요. 미리 확인하고 갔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정보를 어디서 알 수 있는지도 명확하지 않아요. 그래도 이 제도가 점점 확대되고 있어서 앞으로는 더 편해질 것 같아요. 정부에서도 이 부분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은행들도 협력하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또 다른 변화는 예금자 보호 한도가 늘어난 거예요. 기존에는 5천만 원까지만 보장해 줬는데 올해 9월부터는 1억 원까지 보장해 주게 되었어요. 이건 정말 반가운 소식이죠. 제가 상담하는 70대 어르신들 중에 1억 원 넘게 가지고 계신 분들이 꽤 있거든요. 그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게 내 돈이 안전한가 하는 거였는데 이제는 좀 더 안심할 수 있게 되었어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1억 원까지 보장해 준다고 해서 한 은행에 2억 원을 넣어둬도 되는 건 아니에요. 1억 원을 넘는 돈은 여전히 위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돈이 많으신 분들은 여러 은행에 나누어서 넣어두시는 게 좋아요. 수원에 사시는 79살 이정심 할머니도 이런 방법을 쓰고 계세요. 1억 5천만 원을 가지고 계신데 신한은행에 8천만 원, 국민은행에 7천만 원 이렇게 나누어서 넣어두셨어요. 그러면 각각 다 보장받을 수 있거든요. 처음에는 통장이 두 개나 되니까 관리가 어려울 줄 알았는데 막상 해보니까 오히려 마음이 놓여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한 곳에 문제가 생겨도 다른 곳은 안전하니까 심리적으로도 훨씬 편하다고 해요. 그런데 이런 좋은 변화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있어요. 가장 큰 문제는 정보 전달이 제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런 새로운 제도들이 생겨도 정작 필요한 사람들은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제가 상담하면서 느끼는 건 우리 어르신들이 원하시는 건 복잡한 금융상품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안전하게 돈을 보관하고 필요할 때 쉽게 찾을 수 있고 문제가 생겼을 때 물어볼 사람이 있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일부 은행에서 고령층 전용 서비스를 만들고 있어요. 예를 들어 스마트폰 앱도 글자를 크게 하고 메뉴를 단순하게 만들어서 우리가 쓰기 편하게 하는 거죠. 대구에 사시는 71살 박만수 어르신도 이런 서비스를 이용하고 계세요. 글자가 크고 버튼이 커서 실수할 일이 없어요. 그리고 복잡한 기능은 다 빼고 꼭 필요한 것만 남겨놔서 헷갈리지 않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또한 일부 지역에서는 찾아가는 금융 서비스도 시작되고 있어요. 은행 직원이 직접 경로당이나 복지관에 와서 기본적인 업무를 도와주는 거예요. 통장 정리도 해주고 휴면계좌 해지도 도와주고 새로운 제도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죠. 인천에 사시는 80살 최순자 할머니가 이런 서비스를 받아보셨는데 집 근처까지 와서 도와주니까 정말 고마웠어요. 혼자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들을 다 해결해 줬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이런 서비스들도 아직은 일부 지역에서만 하고 있어서 모든 분들이 혜택을 받기는 어려워요. 그리고 자주 있는 서비스도 아니고요. 보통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만 온다고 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스스로 준비하는 거예요. 이런 새로운 제도들을 잘 활용하되 기본적인 자기 방어는 스스로 해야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 새로운 문자나 전화가 오면 무조건 의심부터 해보는 거예요. 진짜 은행에서 온 건지 아니면 사기꾼인지 구분하는 방법을 알아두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일은 반드시 가족이나 믿을 만한 사람과 상의한 후에 결정하는 거예요. 또한 정기적으로 통장 정리를 하는 것도 중요해요. 몇 달에 한 번씩은 모든 계좌를 확인해서 이상한 거래가 없는지, 휴면 계좌로 전환될 위험은 없는지 점검해 보는 거죠. 이런 작은 습관들이 나중에 큰 문제를 예방할 수 있어요. 변화하는 시대에 맞춰서 우리도 조금씩 적응해 나가야 한다는 거죠. 하지만 무리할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천천히 하면 되거든요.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실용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35년간 현장에서 경험한 것들을 바탕으로 정말 효과적인 방법들만 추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 보죠. 여러분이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은행 지점이 언제까지 운영되는지부터 확인해 보세요. 이건 정말 중요해요. 갑자기 문을 닫고 나서 당황하지 마시고 미리미리 알아두는 거예요. 은행에 직접 전화해서 물어보셔도 되고 아니면 자녀분들에게 부탁해서 인터넷으로 확인해 달라고 하셔도 돼요. 만약 폐쇄 예정이라면 대체할 수 있는 곳을 미리 찾아두세요. 가까운 우체국이나 농협에서 여러분이 쓰시는 은행 업무를 해주는지 확인해 보는 거예요. 제가 상담했던 울산의 78살 김영남 어르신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미리 정보를 알아두신 덕분에 아무 문제 없이 넘어가신 경우예요.
평소 다니던 하나은행 지점이 2달 후에 문을 닫는다는 소식을 들으시고 바로 동네 우체국에 가서 확인해 보셨어요. 다행히 그 우체국에서 하나은행 업무를 해준다고 해서 미리 한번 가보셨대요. 직원분들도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고 사용법도 알려주셔서 지점이 문을 닫기 전에 이미 새로운 곳에 익숙해지셨죠. 미리 준비해놔서 전혀 불편하지 않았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로 중요한 건 통장 관리예요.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돈이 1억 원이 넘는다면 반드시 여러 은행에 나누어서 보관하세요. 이건 정말 중요한 일이에요. 한 곳에 모든 돈을 몰아둔다면 만에 하나 그 은행에 문제가 생겼을 때 큰일 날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1억 5천만 원이 있으시다면 신한은행에 8천만 원, 국민은행에 7천만 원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그러면 각각 다 보장받을 수 있어요. 처음에는 통장 2개 관리하는 게 번거로울 수 있지만 안전을 생각하면 꼭 필요한 일이에요. 청주에 사시는 74살 이순옥 할머니도 이 방법을 쓰고 계세요. 처음에는 왜 이렇게 복잡하게 해야 하나 싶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마음이 훨씬 편해요. 한 곳에 문제가 생겨도 다른 곳은 안전하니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세 번째는 정기적인 통장 점검이에요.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은 모든 계좌를 확인해 보세요. 잔액이 맞는지, 이상한 거래는 없는지, 휴면 계좌로 전환될 위험은 없는지 꼼꼼히 살펴보는 거예요. 특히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은 통장이 있다면 주의하세요. 1년 이상 거래가 없으면 휴면 계좌로 전환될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해지하기 위해 지점에 직접 가야 하는데 그 지점마저 없어졌다면 정말 곤란해져요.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몇천 원이라도 좋으니까 정기적으로 입금이나 출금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휴면 계좌로 전환되지 않아요. 또는 자동이체를 설정해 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네 번째는 가족과의 정보 공유예요. 이건 정말 중요한데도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부분이에요. 여러분의 금융 상황을 자녀분들이나 믿을 만한 가족에게 알려두세요. 어떤 은행에 얼마의 돈이 있는지, 비밀번호는 어떻게 되는지, 응급 상황에는 누구에게 연락해야 하는지 말이에요. 물론 모든 걸 다 알려드릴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기본적인 정보 정도는 공유해 두시는 게 좋아요. 만에 하나 여러분이 갑자기 몸이 아프시거나 할 때 가족들이 도와줄 수 있거든요. 마산에 사시는 80살 최부자 할머니가 바로 이런 준비를 잘 해두신 경우예요.
작년에 갑자기 입원하게 되셨는데 미리 아들에게 통장 정보를 알려두셔서 병원비 결제나 생활비 관리를 아무 문제 없이 할 수 있었어요. 미리 준비해둔 덕분에 몸 아플 때 돈 걱정은 안 해도 됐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다섯 번째는 사기 예방이에요. 요즘 금융사기가 정말 교묘해졌어요. 그래서 몇 가지 원칙을 정해두고 꼭 지키시기 바라요. 첫째, 전화나 문자로 개인정보를 요구하면 무조건 의심하세요. 진짜 은행에서는 전화로 비밀번호나 보안카드 번호를 물어보지 않아요. 둘째, 급하다고 하면서 즉시 행동하라고 하는 것도 의심하세요. 지금 당장 하지 않으면 계좌가 정지됩니다. 이런 식으로 재촉하는 건 대부분 사기예요. 셋째, 중요한 결정은 혼자 하지 마시고 반드시 가족과 상의하세요. 여섯 번째는 새로운 서비스 활용이에요. 앞서 말씀드린 은행 대리 업무 제도나 고령층 전용 서비스 같은 것들 말이에요. 이런 정보들을 미리 알아두시고 필요할 때 활용하세요. 동네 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서도 이런 정보를 제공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가끔 들러서 물어보시는 것도 좋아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분명히 세상이 빠르게 변하고 있고 우리가 따라가기 어려운 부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미리 알고 준비한다면 충분히 대처할 수 있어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들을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씩 천천히 해보시면 돼요. 가장 먼저 할 일은 여러분이 다니는 은행 지점이 언제까지 있는지 확인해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통장을 정리해 보시고 가족들과도 상의해 보세요. 기억하세요. 정보를 아는 사람이 준비할 수 있고 준비한 사람이 안전할 수 있어요. 우리가 평생 모은 소중한 돈을 지키는 일, 이제는 스스로 해야 하는 시대가 되었어요. 하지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노후가 안전하고 편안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중한 건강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따뜻한 지혜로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